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34장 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하니라. 아멘. 지난 수요일 저녁 예배당에 들어가기 전에 느티나무 아래에 잠깐 서 있었습니다. 한 5분 정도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이유는 매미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어림잡아도 100마리는 넘을 것 같은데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얘네들이 목소리를 맞춥니다. 엥 한 25초 정도 울다가 또 한 30초 쉬었다가 또 25초 울고, 그렇게 많은 애들이 동시에 소리를 낸다는 것이 참 신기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지 마음대로 울 수도 있는데 얘네들은 어떻게 이렇게 합창을 할까? 사실 매미는 시끄럽고 별 도움이 안 되는 곤충으로 인식되지만 매미의 일생을 알면 여러분 마음이 좀 바뀔지도 모를 것 같아요. 엄마 매미가 나뭇가지 속에다 작은 구멍을 파고 알을 낳으면 이듬해 6월 깨어난 아기 매미는 나뭇가지에서 떨어져 땅속으로 들어가 살게 됩니다. 어두운 땅속에서 나무 뿌리즙을 빨아먹으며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그렇게 6년 동안 4번의 탈피를 끝내고 7년째가 되는 어느 날 땅 위로 올라오게 되지요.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최소 3년에서 17년까지 땅속에서 사는 아이들도 있대요. 그렇게 인고의 시간을 거친 후에 땅 위에 올라가 수많은 천적으로부터 살아남은 녀석만 성충이 되어서 나무 위로 올라오게 되고 저렇게 열심히 울어대는 겁니다.
근데 왜 저렇게 매미가 열심히 울까요? 그것은요, 암컷 매미를 만나기 위해서래요. <laughs> 암컷 매미는 울지 못합니다. 수컷 매미만 운대요. 서글픈 사실은 짝짓기가 끝나면 수컷 매미는 얼마 살지 못하고 죽습니다. 왜냐하면 몸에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는 거예요. 한 대학교에서 매미가 울 때에 소음을 측정했는데 이 매미가 우는 소리가 평균 70데시벨이었대요. 70데시벨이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 옛날에 집마다 집전화기 있었잖아요. 그 볼륨 최대로 틀어놓은 거. 따르릉! 그게 70데시벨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엄지손가락만한 애들이 여름 내내 하루도 쉬지 않고 온 힘을 다해서 저렇게 소리를 내는데 그 얼마나 살겠습니까? 그래서 2주밖에 못 산대요, 매미들은. 그러니 시끄럽다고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지도 얼마나 애가 타면 저러겠습니까? 그렇게 오랜 시간 어두운 땅 속에 살았는데 지상의 시간이 얼마 되지 않는데 쟤네들이 저렇게 운다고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이렇게 서글픈 매미의 일생을 알았던 유홍준 선생은 그 시에서 이런 시를 썼습니다. 제목, 우는 손. 손인데 우는 손이래요. 제목, 우는 손, 유홍준. 오동나무 밑을 지나가는데 아이 하나가 다가온다. 동그랗게 말아진 아이의 손아귀에서 매미 울음소리가 들린다. 얘야, 그 손 풀어 매미 놓아주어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 평생 우는 손으로 살아야 한단다. 이게 시예요. 왜 시인은 매미를 놓아주라고 했던 걸까요? 그것은 매미의 서글픈 인생을 알았기 때문이요. 동시에 움켜쥐고 사는 인생이 얼마나 서글퍼지는지를 말해주고 싶었던 겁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자꾸만 움켜쥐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들의 울음소리 따위는 신경 쓸 거 없다. 이번에 기회 잡아야 한다. 그러니 움켜쥐어라고 우리에게 계속 강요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인생을 살아본 사람들은 압니다. 움켜쥐면 움켜질수록 눈물 나는 인생이 된다라는 것을요. 오래전 제가 아는 어떤 가정은 부모가 자식을 꽉 움켜쥐고 있었던 가정이 있었습니다. 학교 성적부터 모든 생활까지 엄마의 눈짓 하나만으로 안 되는 것이 없는 가정이었어요. 그 부부는 밖에서 방황하는 아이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자식이 그렇게 통제가 안 돼? 부모가 확 끌어잡아야지. 그게 그렇게 어려워? 나는 저렇게 방황하는 애들 보면 도무지 이해가 안 돼.
하지만 그런 그들의 생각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대학생이 되자 히키코모리가 되고 말았지요. 히키코모리란 방에 틀어박혀서 아예 나오지도 않는 은둔형 외톨이를 쓰는 일본 말입니다. 처음에는 달래도 보고 두들겨 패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럴수록 아들의 상태는 점점 심각해져만 갔습니다. 나중에 다시 심방을 갔을 때에 그 엄마가 얼마나 서럽게 우는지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 시가 생각이 났습니다. 매미 놓아주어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 평생 우는 손으로 살아야 한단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전히 움켜쥐고 놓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매미가 왜 우는지를 알면 매미를 움켜쥐지 않습니다. 자녀가 왜 울고, 왜 아내가 울고, 왜 성도가 우는지 알면 그 손에 힘을 풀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평생 우는 손으로 살게 된답니다. 성경을 보면 평생 뭔가를 움켜쥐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야곱이라는 사람이지요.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움켜쥐다, 발꿈치를 잡았다라는 뜻처럼 야곱은 모든 것을 움켜쥐고 싶었습니다. 장자권을 움켜쥐고 싶었고 돈을 움켜쥐고 사랑을 쟁취하고 자식을 움켜쥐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야곱의 인생이 어떠한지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평생 우는 손으로 살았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은 어떻습니까? 그는 권력과 인기를 움켜쥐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는 말에 그 한 말에 무너지고 말았지요. 결국 사울 또한 움켜쥔 손을 놓지 않아서 비참한 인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초대교회에서 이름 날리고 싶었어요. 인정받고 존경받고 싶었습니다. 영향력 행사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물질에 대한 욕심도 버리지 못했습니다. 모든 것을 움켜쥐려고 했던 그 부부는 결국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고 말았지요. 모든 것이 어디에서 시작되었습니까? 바로 움켜쥔 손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던 겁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교회를 생각했습니다. 왜 교회가 갈라지고 왜 교회에 분열이 생길까? 그것은 모두가 자신들만의 움켜쥔 손이 있고 그것만큼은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목사가 움켜쥐려고 해요.
중직자들이 움켜쥐려고 해요. 그러니까 교회가 우는 손이 되는 겁니다. 내려놓음이라는 책에서 이용규 선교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언젠가 아들과 마트를 갔습니다. 아들이 장난감을 하나 샀지요. 문제는 계산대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장난감을 계산대에 올려놓지 않았던 겁니다. 혹 계산대에 놓으면 아빠가 반품해버릴까봐 아빠를 믿지 못하고 장난감을 내려놓지 못했던 겁니다. 절대로 놓지 않으려는 아들의 고집 때문에 결국 장난감을 안고 있는 아들을 계산대에 올려놓고 말았습니다. 그 장난감을 내려놓지 않으려는 아들을 보면서 선교사님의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것이 내 모습이구나. 그때 하나님이 선교사님에게 그러시더래요. 너는 내려놓아라. 그러면 내가 채워줄 것이다. 선교사님은 책에서 이렇게 강조합니다. 이제 내려놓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움직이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움켜쥔 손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데리고 느보 산꼭대기에 올라가셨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데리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셔서 그러세요. 모세야, 저기 단에서 길르앗 땅 보이지? 저기가 납달리와 에브라임이고 저기는 여리고야. 하나님이 땅을 딱 보여주세요. 그 땅이 어떤 땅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다 왔다고, 조금만 가면 이제 저기만 건너면 이제 약속의 땅에 도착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모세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얼마나 설레겠습니까? 지난 40년의 광야 생활이 모세의 머릿속에 주마등처럼 지나갔을 겁니다. 이제 드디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구나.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하나님이요, 저기 땅을 다 보여주시더니 뭐라고 이야기하시는가? 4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실컷 땅 보여줘놓고 못 간대요. 너는 못 간대요. 너는 안 된대요. 이게 무슨 날벼락입니까?
지금까지 온 힘을 다해서 이스라엘을 이끌고 왔습니다. 온몸이 부서져라 일했고 온갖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 바라보면서 왔어요. 그런데 왜 나는 갈 수 없다는 겁니까? 왜 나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모세가 불순종했기 때문이래요. 하나님이 지팡이를 회중 모으는 데 쓰라고 했는데 모세가 좀 신경질 나가지고 그 반석을 지팡이로 반석을 두들겨 패가지고 하나님이 너는 안 돼. 너는 잘못했으니까 안 돼. 그래서 못 들어가는 거라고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자격을 따진다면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인간들은 단 하나도 없어요. 무슨 자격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갑니까? 전부 다 불순종했고 전부 다 하나님 원망했고 전부 다 하나님을 미워했는데 모세가 못 들어가면 다른 사람들도 못 들어가요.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그 실수 조그만한 거 하나 했다고 하나님이 모세는 안 된다 그랬다니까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이끌고 백성들 다독거리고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 대변하면서 눈물로 기도했던 사람, 그 사람이 안 된다면 도대체 누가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까? 순종이라는 책을 쓰신 존 비비어 목사님이 계셔요. 이분이 이 순종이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래전 대형교회 고등부를 맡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고등부 사역을 해본 경험이 한 번도 없었다는 겁니다. 학생부 관련 책이란 책은 닥치는 대로 읽었어요. 그리고 비전을 찾았습니다. 그 비전이란 매주 금요일 밤에 파티를 열어서 학생들을 초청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인데 이것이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는 확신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8개월 동안 행사를 준비했어요. 이제 예배당에 가득 찰 청소년들을 떠올리면서 행사를 진행하려는데 갑자기 담임 목사님이 반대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방향은 이런 행사가 아닙니다. 지금 준비하는 모든 모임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에게 따졌어요. 하지만 목사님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비비어 목사님, 우리 교회의 방향은 그런 모임이 아니라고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목사님이 8개월 동안 준비했는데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이 행사 준비한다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집에 돌아와서 씩씩거리는데 성령님께서 목사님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비비어야, 너는 지금 누구의 사역을 하고 있느냐? 그거야 제가 하나님 사역하지요. 하나님 기쁘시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니다. 너는 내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의 사역을 하고 있다.
아니 주님, 파티만 열면 구원받지 못한 학생들을 전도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자 성령님께서 그러시더래요. 내가 너를 이 교회로 부른 이유는 담임 목사를 돕는 손과 발이 되라고 부른 것이다. 이후 심판날에 내가 너에게 무엇을 물어볼 것 같으냐? 그것은 네가 얼마나 많은 학생들을 인도했느냐, 얼마나 많은 행사를 주도하고 얼마나 성공을 거두었느냐가 아니라 네가 얼마나 내가 부른 곳에서 순종했느냐, 그것을 내가 너에게 물을 것이다 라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더래요. 그때부터 비비어 목사님은 자기의 확신을 내려놓았습니다. 자기가 움켜쥐고 있던 자존심을 내려놓고 오로지 순종하는 자리로 들어가게 되었고, 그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부흥을 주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담임 목사 말 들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laughs> 무조건 담임 목사 말 들어야 된다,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니에요. 순종이라는 것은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들을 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순종이라는 거예요. 어쩌면 모세는 누구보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고 싶었을 거예요. 하고 싶은 것도 많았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도 보고 싶었고, 함께 고생한 사람들과 수고했다 다독거리고 사명을 끝까지 완수해낸 그 기쁨도 누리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40년 동안 견딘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는 여기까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너희의 움켜쥔 손을 놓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5절과 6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었다. 나도 죽어야 되겠구나. 나도 죽어야 되겠구나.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모세가 순종했다는 거예요. 아니요, 나는 하나님, 나는 끝까지 가나안 땅 들어갈 거예요. 내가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버텼는데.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압에서 죽었다.
오늘 우리는 모세의 죽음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매미 놓아주어라. 그렇지 않으면 너 평생 우는 손으로 살아야 한단다. 욕심을 놓아주어라. 그렇지 않으면 너 평생 우는 손으로 살아야 한단다. 자존심 내려놓아라. 그렇지 않으면 너 평생 우는 손으로 살아야 한단다. 자식들 놓아주어라. 그렇지 않으면 너 평생 우는 손으로 살아야 한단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해 내려놓아야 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옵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평생 우는 손으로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7절과 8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7절과 8절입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하니라. 어쩌면 가장 섭섭했을 사람, 그러나 내려놓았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죽을 때까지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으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기리고 추억하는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아름다운 목회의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복을 주실 것입니다. 이제 가정에서 움켜쥔 손을 놓으십시오. 교회에서 움켜쥔 손을 놓으십시오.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움켜쥐다가 우는 손이 아니라 내려놓음으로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